이번 시간은 심다, 식이라는 글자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심다, 식이라는 글자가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떠한 뜻을 가지고 사용되는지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러면 심다, 식이라는 글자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심다, 식이라는 글자를 공부하고 있는데요. 이 글자가 우리 생활 속에서는 어느 때 사용됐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무를 심는다라고 할 때 식목이라고 하기도 하고 식수라고 하기도 하는데, 그때 사용되는 식이라는 글자가 바로 오늘 배우는 글자입니다. 그리고 동물 또는 식물이라고 할 때 그 식물에서의 식자 또한 오늘 배우는 글자고, 그리고 식민지라고 할 때 식민지에서의 식자가 바로 오늘 배우는 글자입니다. 그리고 무언가를 이식한다라고 할 때 그 이식에서의 식자 또한 오늘 배우는 심다, 식이라는 글자입니다. 이렇게 보셔서 아시겠지만 오늘 배우는 글자 또한 우리의 생활 속에서 자주 사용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그렇다면 이 글자는 과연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떠한 뜻을 가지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글자의 속성을 살펴보면 이 글자의 속성은 형성입니다. 형성 결합에 의해서 만들어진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어떠한 글자들이 결합을 했나 살펴보면 이 글자의 모양을 가만히 보세요. 가만히 보시면 이 글자는 좌측과 우측으로 나누어 살펴볼 수 있습니다. 즉 좌측에 있는 글자와 우측에 있는 글자가 결합을 해서 만들어낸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좌측에 있는 글자는 어떤 글자냐? 이 좌측에 있는 글자는 나무를 나타내는 나무목이라는 부수 글자입니다. 그래서 나무를 나타내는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오른쪽에 있는 글자는 어떤 글자냐? 이 오른쪽에 있는 글자는 곧다의 뜻을 가지고 있고 또 바르다의 뜻을 가지고 있는 곧다, 직 또는 바르다, 직이라는 그러한 회의 글자입니다. 자, 고들직이라고 하는 글자죠. 자, 바로 그겁니다. 자, 그런데 재밌는 것은 이 글자의 음을 한번 보세요. 제가 고들직이라고 했으니까 그 음이 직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돌아와서 오늘 배우는 글자의 음도 한번 보세요. 그게 뭐죠? 그렇죠. 심다, 식이죠. 그러니까 그 음은 식입니다. 그래서 오늘 배우는 글자의 음인 식이라는 음은 바로 이 오른쪽에 있는 직이라는 음에서 왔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글자는 그래서 초성 지읒이 시옷으로 변하는 그러한 특징을 가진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러한 이유 때문에 오늘 배우는 글자의 속성을 형성 글자라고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배우는 글자인 심다, 식이라는 글자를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바로 이 오른쪽에 있는 이 곧다 또는 바르다, 직이라는 글자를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설명을 드리면 이 고들직, 바르다, 직이라는 글자는 어떤 글자냐? 바로 이 글자가 어떻게 어떤 글자들이 결합했나를 보시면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알 수가 있냐면 어떻게 결합이 됐냐면 이 오른쪽에 있는 글자는 세 개의 글자가 결합해서 만들어진 글자예요. 그래서 이 글자의 가장 윗부분인 십자가 모양이 있는 그런 글자와 그 바로 아래에 있는 사각형 모양, 그리고 가장 아래에 있는 니은자 모양, 이렇게 세 개의 글자가 결합해서 만들어낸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이 세 개의 글자가 뭐냐? 가장 위에 있는 십자가는 숫자 10을 나타내는 열 십이라는 글자입니다. 열 십. 자, 열 십이고, 그리고 그 밑에 붙어있는 사각형 모양, 그건 뭐냐? 바로 사람의 눈을 가리키는 눈목이라는 부수 글자입니다. 그리고 그 가장 밑에 있는 건 니은자는 뭐냐? 숨는 것을 나타내는 숨다 은이라는 글자예요. 아시겠죠? 자, 그럼 이 세 개의 글자가 결합해서 어떻게 곧다 또는 바르다라고 바르다의 뜻을 만들어냈나 살펴보면, 바로 이게 뭐냐면 10개의 눈으로 어떠한 것을 바라보면 숨기지 못한 어떠한 사건을 10개의, 즉 많은 사람의 눈으로 보면 숨길 수 없다라는 거예요. 숨다 은이라는 게 숨길 수 없이 바르게 드러난다 또는 곧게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재밌죠? 그래서 자세한 설명은 이 해당 글자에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아무튼 오늘 심다 식이라는 글자에서는 이 오른쪽에 있는 글자가 바로 바르다 또는 곧다라는 뜻으로 결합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배우는 글자 심다 식이라는 글자는 결국엔 나무와 곧다가 결합해서 만드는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무와 곧다가 결합해서 심다. 좀 어느 정도 감이 잡히시죠? 자, 그러면 제가 계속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심다 식이라는 것은 뭐냐? 바로 나무를 심을 때 그 나무가 바르게 자라게 하기 위해서 그 묘목을 곧게 곧게 그 뿌리부터 그 가지 줄기가 곧게 곧게 자랄 수 있게 곧게 딱 심는 거예요. 땅에다. 바로 그것을 나타내서 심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얼마 전에 식목일이 지나갔는데 그 식목일 날 나무를 심는 모습들을 보세요. 그 나무가 이렇게 딱 세로로 곧게 딱 쓸 수 있게 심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렇게 기울이거나 누워서 심지 않지 않습니까? 바로 그겁니다. 이렇게 나무를 심을 때 곧게 심는 것을 나타낸 글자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무를 바르게 자라게 하기 위해서 곧게 뿌리부터 딱 심는 그런 모습을 보시거나 아니면 직접 여러분들이 그런 경험을 하실 때마다 이 심다, 식이라는 글자를 연상하시면 아주 쉽게 파지가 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심다, 식이라는 글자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자, 이번 시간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도전 골든벨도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시간도 수고 많으셨습니다.